<laughs> 마음대로 하세요. 하늘의 조각구름 떠 있고. 낫겠네 사랑한다고 아, 사랑한다고 가 낫겠네. 그렇죠. 이게 배운 분은 이렇게 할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분은 상지를 배워본 적이 없는 것 같죠? 하늘의 조각구름, 그러면 뭐냐면요. 하늘의 조각구름을 생각하지, 사랑한다고가 아니에요. 대찾아보요똑같 지금도 뭐예요? 발로 짚죠. 마치 네. 해인선생님처럼. 그러니까. 해 주세요. 를 네? 주세요. 주세요. 네? 정답만요지 그러니까 이거 해가 거듭쓸도록 어떻게 됩니까? 다리요 점점 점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어. 거죠. 예를 많이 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네. 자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 왜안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. 지금 무릎이 제일 아파. 그렇지 내가 그말 하려고 그랬어요, 봐요 무릎은 왜 아플까요? 그러니까 이거 하면 무릎이 아파요. 무릎이 왜 아플까요? 그러니까 뭘 받쳐요? 웃기시네요. 무릎에 체중심이 실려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정강권력으로 디드라고 해도 자 그러면 정강권력은 왜 할까요? 장육근 중심... 그래 중심 연결하려고 근데 컨택포인트가 장유근이 아니 아, 자, 그 정강이가 아니에요 왜요? 중심 연결 안할 거기 때문에 무릎으로 그냥 누르는 거예요 네. 자 해보세요 시작 지금 연결이 돼, 상하체 연결이 돼 있을까요 안돼 있을까요 안돼 있죠 왜 그럴까요? 상하체 따로 따로 하고 있어서 그래요. 뭐 몸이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상체 따로 하체 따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체는 허벅지로, 상체는 삼각근으로 그냥 돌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강권력이나 상하체 연결이나 중심 연결이나 니문먼고에가 전혀 딴 데가 있는 거죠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? 이것이 하씨성을 가진 사람만 이럴까요? 왕씨성 가진 사람도 그럴까요? 다 그래요. 다. 네, 그러니까 뭐 부산이어서 그런가요? 뭐 진주는 안 그렇고 그런 게 아니에요. 네. 자, 그래서 1번부터 6번까지가 동원되고 하체 척추가 동원되고 그 다음에 상지가 움직여져야 상지가 상지다 이 말이에요. 여러분들 야구 선수를 한 방에 그 투구 자세를 고쳐놓는 거는 어떻게 그럴 수 있죠? 그 복잡한 어깨를 가지고 뭘 해서가 아니라 중심 연결 시켜놓니까 으 자기가 하던 게 아주 주, 어, 아주 퀄리티 높은 움직임으로 나타난 것 뿐이에요. 힘들죠? 네. 땀좀 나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운동 된다 이렇게 할수 있죠. 다이어트 필라테스. 네. 그러나 박철영 필라테스랑은 별개다 이 말이에요. 자. 그러면, 여기서 열 개, 여기서 열 개, 여기 무릎팍 열개 이렇게 하면, 무릎 단련, 다리 단련 이렇게 해가지고, 한 시간 충분히 가겠죠? 이렇게 해서 여러, 막, 6개월 하면, 막, 이제 어드밴스로 올라가가지고, 막더 크게 돌리고, 그러죠? 이게 다른 길로 계속 가고 있다, 이 말이죠. 선생님, 고맙습니다. 네. 이제 선생님은 오늘 하나 건졌죠? 네. 뭐 건졌죠? 상지가, 상체가 아니다라는 걸 건졌죠?